안녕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새로 방송한 윤세호입니다. 저 오늘은 이거를 만, 이 자트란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로봇 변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옮겨줍니다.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넘겨서, 아니 이렇게 사람들 보여줘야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, 이 버튼을 꽉 눌러줍니다.
에이, 왜 버튼이 있어?
이렇게 발을 이렇게 차, 여기 있는 바퀴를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먼저 해주고요.
끝.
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해서 이렇게 돌려주고 다시 이렇게 해 이렇게 다시 발을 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세워지죠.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내어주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 음, 이렇게 해줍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이거 이 팔을 이렇게 옮겨줍니다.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제트렌 완성입니다. 잠깐만요. 일단 잠깐만요. 밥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봐봐요. 이게 균형 잡기를 잘합니다. 아니 이렇게 돌리면 안 되죠. 막 이렇게 거꾸로 발이 이렇게 쿵쾅쿵쾅 가면 잘 세워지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도, 다시 이렇게 정리 참으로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돌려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일단은 손을 올려주고 이렇게 장착합니다. 이렇게 꼽아주고 이거를 가슴 쪽을 이렇게 눌러주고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이렇게 하고 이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줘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래서 귀를 이걸 이렇게 돌려서 어? 이렇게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합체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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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립을 해줍니다. 이거 잘 굴러가요. 어, 알았어. 안녕. 이제부터 윤세호티비였습니다. 안녕.